안녕하세요. 첼로 강사 박윤수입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각 현에서의 활 쓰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포지션, 제일 포지션에서 왼손의 운지법에 대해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레슨을 도와줄 첼로의 이성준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선 저희가 오늘 사용할 교재는 베르너 교본의 어, 페이지 이 페이지, 그러니까 바로 활 연습하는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제일 포지션 연습을 위한 간단한 어, 연습곡들인데요. 연습곡이라기보다는 사실 뭐 음계, 좀 작은 음계 연습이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 음당 네 박자씩 저희가 이제 일 포지션에서 모든 손가락들을 좀 골고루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선생님이 제가 먼저 한번 시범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예, 연습하는 순서는 어, 악보대로 보면은 우선은 D, D현에서 네, 레 줄에서 먼저 시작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A string, 라 줄, 그 다음 G string, 솔 줄, C string, 도 줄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조금 다소 빠른 네 박자로 진행을 할게요. 너무 느리게 하면 처음부터 활을 컨트롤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약간 속도감이 있는 네 박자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런 간단한 연습부터 우선 시작을 하게 될 건데요. 어, 정말 왼손을 짚고 연주하기에 앞서 간단히 어떻게 왼손을 짚어야 되는지, 어떤 모양, 어떤 자세로 연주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저희 엄지손가락의 위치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엄지손가락 일 포지션 기준으로 봤을 때 저희가 음, A선 일 포지션으로 일단 연주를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기준을 봤을 때 저희 엄지손가락은 지금 일 번, 여기가 저희가 여기를 일 번 손가락이라고 여기를 이 번 손가락이라고 부르거든요. 일 번과 이 번 손가락 사이 중간에 엄지가 위치하면 좋고요. 그리고 하지만 저희가 이제 좀 더 확장돼서 이렇게 넓게 스트레치를 해서 손을 벌려서 운지를 해야 될 경우를 생각을 하면 엄지가 일 번보다는 이 번 손가락 가까운 쪽에 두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쉽게 더 벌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엄지가 일 번 손가락 기준으로 했을 때 너무 일 번 손가락 바로 뒤에 있다던가 아니면 또 그거보다 더 올라가지 않게 네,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하게 이 번에 가깝지만 일 번과 이 번 대략 사이쯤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이때 저희가 왼손을 짚을 때요. 보면은, 보시면은 이 엄지의 위치는 이제 일 번, 이 번 사이에 위치하고, 그리고 또 엄지가, 엄지의 어떤 부분이 들어가야 되냐. 엄지손가락 저희가 이렇게 내렸다가 그대로 운지를 할 경우에는 이런 모양으로 들어가는데, 저희 손 원래 모양을 보시면은 손이 이렇게 붙잖아요. 손의 이 안쪽 면이 손가락들과 붙지, 않, 붙지 않죠. 옆으로 오므렸을 때 이런 자세가 돼요. 이 오므렸을 때 자세, 이 부분 너무, 너무 옆에 사이드도 아니고 너무 뒤쪽도 아니고 이제 살짝 그걸 중간쯤이죠. 옆에 이 부분이 다 제가 지금 첫 번째 손가락으로 쓰다듬고 있는 이 부분이 닿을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좋아요. 너무 이 안쪽 면이 닿을 경우에는 손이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네, 엄, 왼손 쪽 손목이 이렇게 주저앉고 손을 많이 벌려지기도 힘들고 팔에 당연히 무리가 많이 가고요. 그래서 좀 주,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손 모양 생긴 그대로 그리고 저희가 정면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악기를 손바닥이 너무 보이지 않게, 손바닥이 너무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뭐 만약에 카메라 각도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약간 밑에서 위로 잡아주신다고 보면 약간은 보이겠죠. 왼쪽 손, 왼쪽 손바닥이. 하지만 또 너무 이렇게 손바닥 보이지 않게 왼쪽, 왼쪽 손목이 밑으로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연주를 하고 있는 손가락들의 어느 부분을 짚으면 좋냐. 너무 눕혀서 짚지 않도록 해줍니다. 손가락들을 세워서 이 손 모양이 둥근 모양 그래도 유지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손을 세우되 또 너무 손가락 손톱 근처에서 근처로 잡게 될 경우 정말 손톱이 줄 사이에 손톱이 들어 손톱 사이에 이 줄이 들어가거나 끼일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다칠 수가 있죠. 그렇게 되지 않도록 네, 세워서 짚되 그래도 살이 조금 많이 있는 부분, 굉장히 그래서 우리가 단단하고 견고하게 줄을 눌러줄 수 있는 부분으로 잡고요. 새끼손가락의 경우에는 네, 새끼손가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끼손가락 너무 세워서 짚지 않아요. 새끼손가락은 오히려 살이 좀 많은 쪽으로 짚어주고, 저희가 네, 비브라토 할 때는 오히려 조금 더 바깥 이쪽 방향으로 눌릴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네, 조금 살이 많은 쪽으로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잡아주신다 생각하면 좋아요. 첫 번째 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너무 직각으로 세워서는 안 잡힐 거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잡을 수가 없고요. 살짝 직각보다는 아주 살짝 위로 올라간 그 각도. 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왼손의 자세 유의하면서 어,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성준 학생, 우리 첫 번째 줄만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한 음당 네 박자씩 할게요. 네. 하나, 둘, 시작. 둘, 셋, 넷. 네, 잘했어요. 지금까지 저희가 이용한 손가락은 총 개방현인, 개방현으로 시작해서 일 번 손가락, 이 번 손가락, 사 번 손가락, 새끼손가락까지 지금 운지를 해봤는데요. 네, 이제 똑같은 손가락 번호로 다시 연습을 할 건, 해볼 건데 이번에는 A선에서 바로 악보상으로 바로 밑에 줄 연주 지금 함께 하실 거예요. 네, 여기 바로 밑에 줄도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시작! 네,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이제 바로 다음 줄 한번 연주를 해볼 건데 저희가 이제 G선, 솔줄에서는 손가락 번호가 조금 다른 손가락 번호 연습을 할 거예요. 네, 일 번 손가락과 사, 이 번 대신 삼 번 손가락, 그 다음 사 번 손가락, 삼 번 손가락, 일 번 손가락 짚고 다시 개방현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제가 먼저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성준 학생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조금 기다려주세요. 그 다음 일 번, 삼 번, 사 번. 네, 이번에는 성준 학생과 함께 같이 연주해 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일 번. 그 다음 삼 번 손가락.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지금 너무너무 잘했는데 활을 쓴 속도 조금 더 빨리 해서 활 끝까지 다 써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좋아요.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 거 여기 같이 해볼게요.
네.
이번에는 C선에서 네, 똑같은 동일한 손가락 연습, 일 포지션 손가락 연습 해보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넷. 일. 활 끝까지 다 써줄게요. 잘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제일 포지션에서 모든 줄에서 연주를 한번 맞춰봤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
자, 우리 이제 조금 다른 걸 연습을 해볼 거예요.
네.
자, 이제는 그 베르너 교본의 바로 그 다음 페이지거든요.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위에서 하나, 둘, 두 번째, 어, 두, 두 번째 줄을 보시면요. 네, 짧게 이제 C major scale, 다장조 음계가, 음계 연습을 하는 게 잠깐 보일 거예요. 자, 우리 이거 음계 같이 해볼 건데 우선 혹시 성준 학생이 이거 활 슬러 대신에 각활로 할 수 있어요?
네.
좋습니다. 네, 각활로 연주를 해볼게요. 사실 악보상엔 지금 슬러로 돼 있는데 지금 슬러를 네 음씩 하면 조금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은 각활로 먼저 시작을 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 써있는 대로 해봐요.
네. 네. 네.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시작. 자, 우리 한번 다시 해볼게요.
네.
이제 내가 각활로 하자고 해놓고선 네, 각활로 할게요.
네, 시.
하나, 둘, 시작.
네, 너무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각 줄에서 저희가 이 낮은 두 선에서는 사, 삼 번 손가락, 삼 번 손가락, 일 번, 삼 번, 사 번, 그 다음 영, 일, 삼, 사, 그 다음에 이제 레 줄에서부터는 영, 일, 이, 사, 여기서도 영, 일, 이, 사. 그쵸? 이렇게 손가락이 줄을 바뀔 때마다 바뀌는 거를 조금 주의해 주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때 저희가 같은 포지션 안에서 왼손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왼손 간격, 뭐 간격에 대해서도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크게 바뀌지 않는 게 아니라 사실 짚는 손가락 번호만 다르고 네, 같은 간격 유지해 주셔야 돼요. 이게 뭐 벌어질 필요도 없고요. 이동할 필요가 없고요. 엄지손가락은 계속 같은 일, 이 번 사이에 위치하면서 네, 계속 옆으로 그대로 동일하게 이동했다가 돌아오는 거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이번에는 원래 악보에 써 있는 대로 네 음을 한 활로 슬러로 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슬러로 한번 연주해 주세요.
네.
하나, 둘, 시작. 좋아요. 잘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슬러로 연습하실 때는 이 활의 분배에 대해서도 조금 같이 고민을 해주시면 좋아요. 활의 분배가 잘 될 수 있게. 저희가 네 음을 한 활로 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약간 마음속으로 활을 네 등분 정도 해서 골고루 쓸 수 있게 한 음당 너무 어떤 음은 활을 적게 쓴다던가 너무 한 음에 활을 너무 많이 쓴다던가 하면 저희가 활이 부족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활을 분배를 하는 것도 같이 신경을 써주셔야 돼서 살짝 조금 복잡할 수 있지만 계속 같이 연습하시면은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저희가 바로 밑에 보면은 조금 슬러와 그리고 각활이 같이 네, 섞여 있는 그런 다, 그렇게 섞인 활쓰기 연습이 있어요.
네.
음정은 동일하지만 네, 활을 쓰기는 달라집니다. 첫 두 음은 첫 박자, 두 번째 박자는 슬러고 그 다음에 세, 네 번째 박자는 각활로 할 건데요. 네, 성준 학생이 한번 이거 연주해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하나, 둘, 시작.
네, 너무 잘했어요. 네, 저희가 여-, 이 연습을 할 때 또 조심해 주셔야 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처음에 슬러를 쓰고 그 자리에서 머물러 주실게요. 세, 네 번째 박자는 각활은 너무 많이 돌아오지 않고요. 그 자리에서 머물러 줄게요. 왜냐하면 바로 그 다음 마디에서 저희가 up bow로 슬러가 있어서 앞에까지 돌아올 거거든요. 그 다음 머물러 주세요. 그 다음에 나갔으면 머물러서 네, 이렇게 간단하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이어가 볼게요. 저희가 어, 네, 스케일 음계 연습은 아니지만 지금 일 포지션 안에서 다양하게 손가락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연습할 수 있는 짧은 연습곡들이 있어요. 이것도 저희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네, 어, 순서는 A선, D선, 그 다음에 G선, C선 순서대로 가요. 이거 한 음당 몇 박자짜리죠?
두 박자.
네, 한 마디에 두 박자짜리가 두 개 있어요. 그죠?
네.
이거는 몇 박자짜리일까요?
네 박자.
네, 온음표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성준이 혼자 여기까지 한번 쭉 다 한번 들려주실 수 있나요?
예.
네, 하나, 둘, 시작!
네, 너무 잘했어요. 네, 지금까지 이렇게 예, 한번 연습을, 손가락 연습을 해봤는데요. 이 연습을 할 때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라고 하기에는, 네, 좀 주의하셔야 될 점이라고 보면은요. 저희가 아무래도 계속 줄이 바뀌면서 활을 길게 쓰고 있기 때문에 활 연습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저희 팔의 무게가 활에 잘 실리는지 밀착되는지 잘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제대로 실어서 소리가 활이 줄에 잘 밀착이 됐다는 게 느껴지시면 그렇게 시작을 해주실게요. 그냥 들고 있는 상태에서 연주를 진행해서 뜨는 소리가 나지 않도록 분명하게 밀착시켜서 시작을 해주시고요. 각 이 연습곡을 하실 때는 각 줄에 이제 줄이 바뀔 때마다 활을 다시 내림활로 시작해 주셔도 돼요. 지금 성준 학생은 그냥 활이 가는 대로 연결을 해서 업보로 올린 활로 시작할 때도 있었지만 내린 활로 네, 시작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네, 어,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제일 포지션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오늘 배우신 거 잘 복습하셔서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많은 손가락 연습 그리고 좀 더 다양한 활쓰기에 대해서 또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